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여러분들 요새 명품 매장 좀 가보셨나요? 사실 지금 제 앞에 두 개 이렇게 제품 보이시죠? 샤넬, 발렌티노. 이거를 제가 영상을 따로따로 여러분들께 언박싱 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찍었는데 마음이 바뀌었어요. 그냥 어, 여러분들하고 제가 왜 이렇게 샀느냐에 대해서 좀 재밌는 이야기도 해보고 또 이전에 찍었던 영상의 언박싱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이거 막 제가 사치 조작 막 이런 거 아니에요. 또 저의 그 날카로운 상전님들, 요즘 시대에 그런 거 왜 사냐 이런 거 달지 마시고요. 그냥 저는 패션 유튜버니까 여러분들이 아, 다양하게 그런 일들도 있구나 하면서 영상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어, 샤넬 매장을 가니까 대기팀이 이백이십사 팀, 뭐 백십팔 팀, 정말 상상 불허하는 대기팀들과 또 대기줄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, 왜 사람 심리가 못 사게 하면 더 보고 싶고 뭐가 있나 알고 싶고 들어가 보고 싶잖아요. 그래서 그 자리를 왔다 갔다 하다가 갑자기 제가 평생 안 하던 짓, 아니 내가 이거를 왜 대기를 들어가서 사야 돼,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맞은편을 보니까 발렌티노가 있는 거예요. 대기 한 명도 없어요. 그래서 발렌티노 들어가서 발렌티노 백이랑 케이프를 사고, 그 다음에 제가 어, 다시 한번 이렇게 샤넬을 기웃거려 보니까 샤넬 백은 여전히 뭐 백 몇십 팀이 기다리지만 샤넬 신발 쪽은 이십사 팀 대기인 거예요. 이게 다 한날의 일이에요. 이십사 팀 정도 대기면 아, 점심 먹고 콜하면 이렇게 연락이 오면 카톡으로 연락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점심을 먹고 나니까 정말 샤넬 신발에서 딱 연락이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샀다는 이야기예요. 여기서 하나 샤넬 재밌는 썰을 하나 풀자면은, 샤넬 여러분들 우리 들어가면 우리가 사고 싶은 백 못 사는 거 아시죠? 그냥 어, 판매 직원이 권해주는 거를 사야 된다는 거. 그만큼 어, 물건이 없고 인기가 엄청나네요. 요새 뭐 샤넬은 어, 사실 미국은 그렇게 대기를 안 했거든요. 그런데도 미국도 대기줄이 길다 그래요. 그래서 저랑 함께 또 재밌게 그 발렌티노 이야기, 샤넬 이야기 좀 해볼게요. 언박싱하는 영상 함께 좀 볼게요.
안녕하세요. 지완스픽이에요. 반가워요.
와, 빨간 백 예쁘네요.
오늘의 지완스픽은 발렌티노 여러분들하고 좀 언박싱도 해보고 이야기도 나누어 볼게요.
<laughs>
제가 작년부터 갖고 싶었던 발렌티노 백 구매했거든요.
어, 제가 입술 색상을 그 빨강색으로 매치시킨 거예요, 이날.
제가 백부터 좀 보여드릴게요. 아, 제가 어, 요 백 발렌티노 저 언박싱하게 좀 언박싱하게 예쁘게 싸주세요 막 이랬거든요.
<laughs> 어, 이거 그 너무 포장이 너무 예쁘죠? <laughs>
아, 요거 좀 내려.
어, 정말 예쁘게 싸주셨네요. <laughs> 화면 보니까 예쁘네요.
예쁘죠? 리본이랑 어, 한번 열어볼게요. 저 뭐 샀냐면 로만스터즈. 특히 제가 손예진 씨가 드, 들은 거 보고 너무 예뻐서 어, 정말 그 손예진 씨가 발렌티노의 뮤즈거든요.
네, 맞아요.
요 백 구매를 했는데 작년부터 제가 사실은 좀 찜을 했어요. 그래서 아마 이 손예진 씨 든 것도 예쁘지만 어 제가 아, 올 초에 찜을 했지만 굳이 살 그런 뭐 기회라든지 이런 것도 없었어요. 그런데 샤넬을 못 들어가서 들어가서 샀다는 거 웃기죠. <laughs>
블랙이, 블랙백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블랙백을 샀어요.
블랙이죠. 왜 블랙이냐 하면은 저렇게 약간 앤틱 느낌의 골드가 로만 스터드가 붙어 있을 때는 블랙을 사야 돼요. 아무리 블랙백이 많아도.
아, 어떤가요, 여러분? 예쁜가요?
아, 꺼내기만 해도 예쁘죠.
제가
<laughs> 정말 요 백만 하나 딱 들으면 존재감 뿜뿜.
사놓고 사실은 좀 들고 다니고 싶었는데 여러분하고 언박싱 해보고 좀 들으려고 안 들고 있고요. 어, 저는 요, 요 사이즈도 예쁘고 요 핸들 예쁘죠.
언박싱하고 저 들고 다녔어요. 음.
지금 요거까지 띄워버릴게요.
스몰 백이 유행해서 예쁘네요. <laughs>
요거까지 요렇게 빼고.
네, 아, 요 백의 묘미는 럭셔리함, 부티남 이런 거죠.
예쁜가요? 예쁘죠? 블랙백. 사실은 제가 백을 사고 싶었어요. 그런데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막 이백 팀 대기, 백팔십, 백십팔 명 대기, 막 샤넬 그 요즘에 여러분들 혹시 백화점이나 뭐 이렇게 샤넬샵에 가면은 대기가 그렇게 많으니까 갑자기 너무 더 들어가 보고 싶은 거 있죠.
<laughs> 똑같은 얘기 제가 또 하고 있는데, 어, 샤넬 신발은 아, 어, 이 사람 심리 정말 이게 명품의 그런 자기네 마케팅 전략인 것 같아요.
가보려다가 포기를 하고 샤넬 슈즈 샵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샤넬 슈, 어, 신세계 샤넬 슈즈에 대기를 걸었더니 앞에 삼십 팀 대기인데 정말 점심 먹고 좀 있으니까 어, 이렇게 콜이 와서 구매한 신발 보여드릴게요.
똑같은 얘기하고 있네요. <laughs>
샤넬, 어, 샤넬은 좀 이렇게 포장이 예뻐서도 더 여성을 설레게 하는 것 같아요.
어, 샤넬 포장도 예쁠 것 같아요. 어, 샤넬 요 그 까말리아도 띄어서 저 막 다른 데 휴지통에도 붙여놓고 이러는데, 아, 음, 이거 풀르면 다시 이 박스 못 감는 거 아시죠?
이렇게 꺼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어, 이거 <laughs> 신발 백십팔만 삼천 원에 구매한 어, 이력서가 있네요.
<laughs> 와, 백십팔만 원?
요새, 어, 명품값 왜 이렇게 올랐죠?
비싸다. 나 백사만 원 주고 산 줄 알았는데.
그리고 왜 운동화가 백만 원이 넘느냐?
<laughs> 어, 아,
샤넬이어서. <laughs> 날라갔네요.
요즘에 명품 운동화 값이 다 올랐어요.
박스를 열고
막 루비똥도 백사십만 원 뭐 이래서 사실은 아, 운동화를 이렇게 비싸게 주고 살 건가 하는데 뭐 대세는 슈즈니까 <laughs> 운동화니까요.
신발 슈즈끈 <laughs> 그 다음에 샤넬은 저 이렇게 파우치 하나씩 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
음.
특히 제가 오늘 산 거는 세무이기 때문에 서로 부딪히면 닳아버리거든요.
맞아요. <laughs> 음.
이렇게 파우치에 하나씩 넣어서 어, 곱게 곱게 조금 오래 신을게요.
좀 조심해서 신어야지, 안 그러면은 금방 이렇게 헌 신발 같이 돼버려서 좀 이렇게 하나씩 보관하는 게 좋아요.
<laughs>
자기끼리 부딪혀서도 막 이렇게 좀 닳고 이러더라고요.
여러분 이거 색깔 잘 보이세요? 보라색의, 어, 세무 스니커즈예요. 어, 샤넬 weekend shoes인데 제가 여러분들 제가 이거 위켄드 연보라 색깔 샤넬 슈즈 여러분하고 언박싱하고 보여드린 적 있죠?
예쁘죠? <laughs>
똑같은 위켄드인데 소재가 달라요.
저 그 신발 서머용인데 엄청 잘 신거든요.
자세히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그런데 그 신발은 약간 서머용이어서 그래도 한 백만 원 정도 했는데 겨울 거여서 조금 더 비싸네요. 어, 이렇게 해서 제가 언박싱 여러분 두 개 보여드렸고요. 어, 자세하게 오늘 입고 나오고 들고 나오고 또 신고 나온 것 좀 보여드릴게요. 어, 로만스터즈 이 백은 이 백의 묘미는 그냥 막 왕부티 그걸로 하나 딱 그냥 <laughs> 좀 이름을 지으면 될 것 같아요. 어, 삼백구십오만 원이었어요. 그런데 이 발렌티노는 약간 양심이 있는 게 제가 지금 발렌티노 백하고 이 케이프를 샀거든요. 케이프 너무 예쁘죠? 여기 막 그, 그 로즈 아틀리에가 막 얘네들 왜 패치 막 붙이는 거, 여러분들 그 아틀리에 백들 그 패치, 이 디자인이 그 발렌티노의 그 시그니처 디자인인데 두 개를 사니까 그래도 백화점 상품권 십오만 원 정도는 양심 있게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 정말 발렌티노 또 제가 약간 좋아해요. 저 이렇게 막 스터드 박힌 거 좋아해서 요렇게 샀는데 어, 백이 삼백구십오만 원, 그 다음에 이 케이프가 이백팔십사만 원, 그 다음에 샤넬 슈즈가 백십팔만 원. 그러니까 샤넬 백 제가 약간 버젯을 제가 사고 싶었던 게 한 칠백구십만 원짜리 정도였어요. 그냥 그거 하나랑 얘네 세 개 샀다 이렇게 마음의 위안을 받는다면 되겠죠. 아, 또 막 싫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, 어, 그래서 이 백 같은 경우는 저는 이렇게 사실은 하얀색도 사볼까 했어요. 그런데 하얀색보다는 블랙이 훨씬 더 이렇게 딱 아이 컨택이라 그러나요? 눈길이 딱 가는 그런 백이어서 제가 이렇게 <laughs> 블랙을 샀고요. 뭐 송아지 가죽에 이렇게 그 퀼팅이라든지 정말, 어, 특히 앤틱 느낌, 완전 번쩍번쩍한 그 라이트 옐로우였으면 이렇게 묵직한 맛은 없었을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미디움 사이즈가 있었지만 요새 스몰 백이 대세여서 그런지 스몰 백 너무 예쁘고요. 어, 뒤에도 그 다음에 손잡이에도 특히 뭐 이렇게 바닥도 역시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요. 탁 열면 원래 저는 이제 보관할 때 꼭 이렇게 좀 송아지 가죽이 굉장히 약하잖아요. 그래서, 어, 이렇게 좀 그 버클을 세이프, 세이프 안전하게 이렇게 이 같이 준 이런 그 cloth를 덧대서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있고요. 안에 보면은 뭐 벨, 발렌티노 그런 개런티 카드라든지 또 이렇게 골드 체인을 하나 더 줘요. 제가 조금 있다가 골드 체인 연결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스몰 백이지만 결코 작지 않아요. 제가 이 백에 막 뭐 넣었던 영상이 있는데 그것도 써주실 거죠?
What's in my bag처럼 정말 많이 들어가는 절대 작지 않은 그런 스몰 백이고요. 뭐 중간에 당연히 포켓이 있죠. 특히 뭐 앞포켓 또 지퍼 포켓까지 있어서 지퍼에는 뭐 우리 중요한 뭐 혹시 주얼리를 갖다가 좀 넣어놓는다든지 아니면 돈을 좀 넣어놓는다든지 하는 이런 것까지 결코 작지 않은 백으로 예쁘지만 실용성 있게 잘 들겠더라고요. 제가 언박싱 한 다음에 한 두 번 들었는데 극찬, 정말 다 오 정말 뭐 부럽다, 뭐 부티난다 <laughs> 이런 얘기 좀 들었고요. 어, 요 사이즈 딱 예쁘고요. 제가 체인, 체인 연결을 해서, 어, 한번 매볼게요. 아, 이게, <laughs> 이게 정말 이거 쓰-, 판매하는 사람들 설명을 잘 들어야 되는데 제가 대강 듣고 왔거든요. 그냥 이렇게 정말 쉽게 쓱 끼워서 여기 십자가가 있어요. 십자로 딱 하면 딱 걸리죠. 또 십자로? 십자로? 아, 그때는 잘 됐는데 빼고 넣고, 빼는 게 안 되네요. 빼고 넣고. 너무 쉽게. 특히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예쁘게 들어도 되고요. 한 줄로 길게 들어도 예쁘. 제가 좀 일어나서 보여드리면 어, 예쁘죠. 이렇게 탁 메고, 아니면은 시크하게 이거를 뒤에 뚝 떨어뜨리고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것도 예쁘고, 만약에 요즘에 또 크로스백 유행하니까 이렇게 해서 줄이 꽤 길어요. 이렇게 크로스로 길게 이렇게 들어도 예쁘고, 크로스로 <laughs> 이렇게 조금 젊어 보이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도 예쁘고. 어, 그래서 저는 뭐 샤넬에 그날 못 들어갔지만, 어, 발렌티노 사고 굉장히 만족을 했고요. 특히 발렌티노 올해 혹시 여러분들 뭐 명품 좋아하셔서 들어가 볼 일 있으면 옷 좀 한번 보세요. 옷이 너무 예쁜 게 많아요. 정말, 어, 발렌티노 그 옷들이 굉장히 뭐 예쁜 코트 또 예쁜 자켓 너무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그런데 아, 너무 비싸. 그래서 입으니까 또 다 잘 너무 어울리는 거예요, 제가. 그래서 정말 눈물을 머금고 제가 사고 싶었던 코트 내려놓고, 코트는 막 한 팔백만 원대, 또 이렇게 그 네이비 컬러의 자켓은 막 사백팔십만 원. 그래서 제가 하나 건져온 게 이 케이프예요. 특히 이 케이프 같은 경우는 뒤에 이렇게 후드가 있고요. 후드가 있고 여기 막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? 장미꽃 패치가 막 있는데 입으니까 그냥 딱 예쁜 거예요. 특히, 어, 뭐 이렇게 주머니가 또 있어서 뭐 아주 캐주얼하면서도 시크하게 이렇게 입고 다닐 수가 있고, 지금 저는 이렇게 블라우스 위에 입었지만 뭐 자켓 위에 입어도 되고, 어, 그런데 요 케이프가 이백팔십만 원, 싸진 않죠.
제가 약간 아쉬웠던 건 이 케이프가 뭐 울이 좀 들어갔다든지 아니면 좀 더 비싼 패브릭이 들어갔으면 그래 그럴 텐데 이거 다 그냥 백 퍼센트 면이에요. 그렇지만 디자인이 예뻐서 또 <laughs> 입으니까 어울려서 그냥 나오기 아쉬워서 정말 이 샤넬을 못 들어간 이 후폭풍 너무 크지요. 이렇게 백하고 <laughs> 저 아마 여러분들 길거리에서 혹시 만나시면 저 요러고 있을 것 같은데요. 백하고 요 케이프 <laughs> 올 가을 겨울 참 잘 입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샤넬 신발은 저는 이 위켄드 시리즈를 좋아하는 이유가 굉장히 발이 편해요. 그리고 저가 원래 사이즈는 삼십팔을 신는데 이게 크, 좀 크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삼십칠 점 오, 어, 이백사십오를 샀어요. 특히 이 보라색, 이 세무, 어, 이 스웨이드와 여기가 벨벳이에요. 이 combination 아마 영상에서 이렇게 화면으로 요의 질감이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combination이 너무 고급스럽고 예쁜 거예요. 특히 제가 초록을 살라 그랬다가 그린 컬러를 살래다가 아, 그린은 예뻐도 너무 튀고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못 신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아주 다크한 그런 퍼플 컬러지만 어떤 의상에도 상관없이 신을 것 같아서 이렇게 여기서 우리가 비싼 명품 살 때는 내가 얼마나 잘 신느냐, 잘 애용하느냐도 중요하죠. 그래서 보라색 샀어요. 잘 샀죠. <laughs> 특히 끈에 요, 아, 요 샤넬이 포인트죠. 요 포인트인데 제가 그 여름 신발을 샀을 때는 그 보라색 샀을 때 화이트하고 어, 보라 줄을 줬는데 이 겨울에는 그냥 화이트 줄만 두 개 주더라고요. 특히 제가 지금 다른 화이트 줄을 하나 안 갖고 왔는데 그 화이트 줄에는 아, 그래도 우리 샤넬 샀는데 요거 마크 하나 찍어주면 될 텐데 그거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하얀색 줄이에요. 그래서 약간 아쉬웠다. <laughs> 코가 라운드여서 이런 신발은 치마 바지 다 잘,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요런 코 디자인으로 사면은, 어, 신발 코 디자인으로 사면은 우리가 잘 신을 수 있고 예쁘게 신을 수 있고 그냥 요거 한, 어, 일 점 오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굽이 낮지요. 특히 지금 보면은, 어, 바닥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제, 저 이거 언박싱하고 막 좀 신고 다녔어요. 바닥에 엠보 처리돼 있고 막 샤넬 마크 찍혀 있고 굉장히, 어, 편하고 또 이렇게 착용감이 아주 착화감이 좋고요. 딱 뒤를 보면 샤넬 쓰여 있죠. 어, 요번 위켄드 신발은 특기가 이게 이렇게 스냅 단추가 달려 있어요. 이전까지는 이렇게 단추가 없었거든요. 그냥 이걸로 이렇게 훅훅 신는 건데 이렇게 신다 보면은 이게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막 위로 쓱 올라가고 <laughs> 안 예쁠 때도 있는데 이거는 해서 이렇게 잠가 버리니까 아, 역시 뭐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샤넬 슈즈 이거는 되게 만족스럽더라고요. 여러 가지 스니커즈가 뭐 이거보다도 더 비싼 가격대도 많이 나왔지만
어, 제가 요거를 택한 이유는 가격 대비 그래도 아주 만족스러웠고, 특히 이 신발은 굽이 없어서 또 싫어하시는 분이 있어요. 좀 이렇게 스니커스 높은 거 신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디자인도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또 뭐 한번 이렇게 구경 한번 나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들 오늘 어, 제 영상 좀 재밌으셨나요? 이렇게 코시국에 <laughs> 명품 매장 가면 이런 일이 생긴다, 뭐 이런 스토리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, 우리가 이 코시국이어서 좀 너무 쇼핑도 못하고 이래서 답답한 마음에 많은 분들이 명품 좋아하시는 것 같죠? 아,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 재밌고 즐거우셨다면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. 어, 또 좋아요, 구독도 좀 해주시고, 넥스트 픽에서 여러분들 좀 더 반갑게 만날게요. 보다 많은 패션 뷰티 정보로 지완스픽은 계속 쭉 여러분과 찾아뵐게요. 시청 감사드려요.